가자, 이것들아.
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허. 아이, 그 미라골 있어. 가면 안 돼. 너 왜 죽었니?
저,
떨어졌다고?
네.
아니, 어쩌다 떨어졌나?
창호가, 창호가 살려줘라, 가서.
내가 움직이고 있어서 안 돼.
슬래치 개딸피. 오다가 더 밟아라. 앞에 드론, 승환 앞에 드론. 상자에, 상자에, 상자에. 그 가운데 테이블 있잖아, 상자.
와, 대놓, 대놓고 있어도 모르네, 이거.
뭐야, 에코 왜 그거까지 했어?
뭐야, 창호 팀킬 했네?
응?
아,
내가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.
응.
네가 앞에 있었다고 했잖아.
어디 한, 어디 한 곳이지?
아니, 내가 너무 이렇게, 아, 네가 앞에 있었다고 했잖아.
어디 한번 변명해 보시지.
아니, 변명이 아니야. 진짜 들어보세요.
아,
내가 눕힌 게 창호가?
<laughs>
너? 네가 눕혔으면은 그거 네가 떴겠지.
창호가 누, 눕혔는데, 창호가?
어,
아니, 잘 들어보셈.
음.
예,
그러니까 네가 앞에 자칼 있었다고 했잖아. 그걸 쏘려고 봤거든? 근데 자칼이 짜증나고 나오길래 이를 쐈다?
어,
근데 얘가 갑자기
어.
그래서 눕혔어, 안 눕혔어?
짜증, 짜증, 예거가 짜증나고 나왔는데 눈,
그래서 눕, 눕혔어, 안 눕혔어?
아, 얘가 누운 게 네가 눕힌 거야?
어,
아,
아, 그 내가 살린 거?
내 왼쪽에 자칼.
야, 씨,
얘 좀 치료해봐. 아, 좀 진입로가 왜 이렇게 많냐, 여기.
Five seconds.
야, 이거 더 깔 데가 없-
이거 다 깔아.
Op four has located the hostage. Prepare for contact.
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깔고,
아, 넘어가.
응. 그 다음에 네가 깔고 싶은데 깔어.
다섯 살 때,
오! 벌써 왔어.
아니, 아, 클래시가 막았어.
어, 뭐야, 좋았어.
야, 야, 더 밟았다, 더 밟았다, 더 밟았다.
뭐야, 이거?
얘 더 밟았다.
살려봐.
야, 니 뒤에 더 밟았어.
살려봐.
더?
아니, 아니, 그건 냅둬, 그건 냅둬, 그건 냅둬.
아니야, 아니야.
그건 냅둬.
아, 쟤한테 씨앗 뺏겨.
야, 뭔데 두 명이 누워 있는 거야? <laughs>
나머지 애들은 찾으러 가야 돼.
One Op four remaining.
야, last, 여기, last, last, 여기, 피시.
Op four eliminated.
이겼네?
Mission successful.
와, 끝났어요.
야, 프로스트 아드킬.
<laughs> 너 아니었으면 다 죽었다, 방금. 넘어와가지고.
뭐, 곰다스 몇 명이, 몇 명이 잡혔길래.
쟤 뺏겼어, <laughs> 일 등이었는데. 점점점.
음.
깜짝 놀랐네. 아니, 카메라 바로 내리니까 두 명이 앞에 누워있으니까.
근데 안 죽은 게 어디야?
카메라맨아.
이게 뭔 광경이야 싶은 거야, 그냥.
음, 순식간에.
음, 비명소리 들리는 거.
세 명, 세 명, 누운 건 세 명이야. 저까지 합쳐서.
음.
어?
Op four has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.
드론 들어왔다.
어? 잘 거야.
다시 막을까?
알았어.
어, 밟았다.
야, 니,
Trapdoor. Trapdoor 주방. 주방에 세 개 깔아놓은 거 다 밟았어. 대처일 거야, 아마.
일로. 누가 총으로 쏴서 풀어줘. 탄?
연막탄 던져. 연막탄. 이엠피 한 번.
나 뭔가 맞았어.
아,
You have dropped
나 피 달고 있어.
진, 아.
아, smoke구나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아, smoke였어.
아, 저기.